마지막으로 선물 지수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확인하시는 구간에 하락 반전했습니다. 상승, 소폭의 상승세는 좀 유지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현재 약보합권의 흐름 나타나고 있고요. 249.70포인트를 현재 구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수급적인 상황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쪽에서는 강한 매수로 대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개인 쪽에서 매수해주는 물량이 강하고요. 외국인 쪽에서는 소폭의 매수 우위입니다. 거의 관망세고요. 기관 쪽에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0계약에 가까운 물량을 기관 쪽에서 매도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물량을 보시면 투자 주체들이 관망세에 돌입했다는 점, 물량 제한적으로만 나타났다는 점 체크를 보시기 바랍니다. 선물시장 투자 전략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투자클럽 야전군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야정민입니다.
네, 현재 구간에서 선물지수가 250선을 하회하고 있는데요. 오늘 장에서는 어떠한 전략이 유효할까요?
예, 지금 그동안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상단 박스인 250선까지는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안착에는 계속적으로 실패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상황으로 본다면 지금 개인 투자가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선물 매수와 양매수 작전으로 하고 있는데, 옵션 쪽에서는 지금 외국인들이 양매도 전략을 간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수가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외국인의 선물 누적 매도는 14,600계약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전일 종가상으로. 그 다음에 양매도가 지속 중이고요. 오늘 basis 상태로는 0.36급 이상, 0.364 이상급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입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어제도 0.3급 이상에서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시장을 견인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콜옵션과 풋옵션에서 외국인들의 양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시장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이 아니라 변동성이 축소되는 구간에 돌입돼 있다, 이렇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지표로 본다면은 장은 상당히 지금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지금 밴드 구간이 형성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250선을 살짝 상향했지만은 재차 밀림으로써 전체적인 흐름상으로는 압력을 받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말씀을 드린다면 250과 245의 밴드 구간을 놓고 보시되 중심축은 248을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48을 놓고 250 밴드와 245 밴드의 공간을 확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응주는 250이 돌파된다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250이 넘었을 때는 경계 수위를 좀 높이실 필요가 있겠고, 245 부분에서는 또 방어적인 개념으로서 지수 방어가 되는지 확인이 필요한 그러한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앞으로 만기까지는 약 3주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수는 계속적으로 250에서 245의 밴드폭을 구성하면서 이번 만기 때까지는 진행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12월 만기 이후에 대선이 있습니다. 대선 때까지는 어떻게든 240에서 250 밴드 구간을 형성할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그 다음에 대선이 끝난 다음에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큰 그림상으로는 지금 주식 쪽에서는 지금 삼성전자만 하나 달랑 걸쳐놓고는 전 종목의 업종들이 신저가 행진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두 개의 축 중에 하나의 축이 끊어져 나갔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자동차주들이 이미 올 9월달부터 축이 끊어져 있기 때문에 마지막 축인 삼성전자가 얼마만큼 신고가 행진을 어저께 했지만 방어선을 얼마만큼 유지해 줄 것이냐가 앞으로의 시장을 상당히 방향성을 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지금 상당히 장이 좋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성급하게 움직이실 게 아니라 한 발 물러서셔서 장을 보시는 것도 때에 따라서는 현명한 투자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야전군 전문가는 245와 250을 그 밴드로 설정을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시황센터에서 김민지였습니다.